챕터 5에서는 Occupational Wellness, occupational이라는 그 직업군에서 어떤 하는 일에 대한 최상의 상태는 요거를 이제 한때 그 웰빙 시대에는 얘기 Great Workplace 해가지고 즐거운 일터 만들기 이런 영역들이 이제 많이 있었는데, 여기에서는 각각 직업의 군을 유형을 분류하고 고용자라든가 노동자라든가 셀프 자영업자라든가 투자자라든가 아니면 business owner 각각의 직업군으로 나뉘는 그런 자기 일에 대한 프로정신, 직업관, 직업의식 이런 것들을 저 방식으로 이 책에서 이제 표현한 것은 즐거운 일터 워라벨이라고 했습니다. Occupational wellness가 좀 생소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이제 조직이나 이제 사회 심리학을 공부한 분들은 이제 많이 이제 접하는데, 지금 하고 있는 일이나 업무에 대한 만족과 성취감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성취감이 극대화되어 있는 게 Occupational wellness. 그건 바로 이거 일과 이제 삶의 균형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거죠. 이거를 work-life balance, 워라벨, 요즘 워라벨 기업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모든 영역에서 워라벨이 지금 일상화 돼가고 있습니다. 직업의 영역에서 즐거움, 목적, 나름대로 의미를 찾는 거. 이거의 바탕도 보게 되면 Purposeful Wellness가 바탕이, 모든 8가지 영역은 purposeful 삶이 의미 있는 삶의 목적적인 삶, Purposeful Wellness가 전제가 돼야만이 여러분 멘탈웰니스 전 영역을 아주 자기화하는 데 이제 도움이 될 겁니다. 경제 활동을 하는 뭐 일터의 즐거움, 그 즐거움이 바로 뭐 정신적, 정서적, 신체적 건강과 여기에 뭐가 이제 일터에서 나오면 재정적 자유, financial wellness 이런 것들이 같이 이제 함유되어 있는 거다 말입니다. 그 경제 활동을 하는 거는 수입 활동, 소득의 보장 이런 것들도 연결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나의 가치를 높이고 몸값을 높이는 데는 Occupational wellness, 이 즐거운 일터 속에서 그 프로의식을 갖고 직업 세계 속에서 가장 적절한 그런 직업관을 갖는 것들이 이제 중요합니다.